사십팔만 원? 노래방 비용이 사십팔만 원? 내 손이 떨리고 있었어. 남자 셋이 노래만 불렀는데 사십팔만 원?
이 차요? 절대 아닙니다. 맹세해요, 그냥. 호스티스 불러서 놀았어요, 선배가. 분위기 띄우자고.
야, 민호 드디어 만났어. 와, 나 진짜 지긋지긋해. 너 우리 회사 직원한테 전화해서 협박했어. 제정신이야.
어머니, 민석 씨가 요즘 사회생활을 너무 열심히 하네요. 노래방 가서 도우미 여자 부르고 노느라 사십팔만 원이나 쓰고 다녀서요.
오해? 노래방 가서 사십팔만 원 쓴 게 오해냐? 네가 무슨 가수냐? 콘서트라도 열었어? 내가 널 그렇게 가르치냐?
엄마, 팔 아파. 나 이제 내려도 돼?
시끄러. 네 마누라 올 때까지 꽈짝 마.
결혼 십칠 년 차. 남편 스물여덟, 나 스물일곱에 만나 어느덧 불혹을 훌쩍 넘겼습니다. 뜨거웠던 사랑은 식었을지 몰라도 그 자리를 채운 건 단단한 전우애라고 믿었습니다. 눈빛만 봐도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속이 편한지 불편한지 다 아는 그런 사이 말이죠. 저 때는 몰랐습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그 믿음이 고작 술 냄새 나는 거짓말 하나에 산산조각 날 수 있다는 것을요.
평범했던 화요일 저녁, 그 믿음에 금이 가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 여보. 오늘 늦는다더니 웬일이야? 회식 벌써 끝났어?
어, 수진아. 오늘 직원들이 술을 너무 급하게 마셔서 다들 맛이 갔네. 그래서 내가 그냥 쿨하게 조기 퇴근시켰어. 나도 이제 택시 탔어. 그만 가.
조기 퇴근? 당신 회식하면 기본이 이 차, 삼 차잖아. 근데 아홉 시도 안 돼서 끝났다고?
아이, 진짜라니까. 내가 오늘은 좀 피곤해서 일찍 들어가고 싶어서 그랬어. 왜 남편 일찍 들어간다니까 싫어?
아니, 싫은 게 아니라 이상해서 그렇지. 여보, 혹시 어제 내가 소개해준 동생 있잖아. 민호. 민호랑 신입사원 데리고 딴 데 샌 거 아니지? 노래방 가서 여자 불렀어? 제가 이렇게 다짜고짜 묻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삼 년 전 남편은 유흥업소 출입 문제로 저와 이혼 도장 찍기 직전까지 갔었습니다. 그때 무릎 꿇고 싹싹 빌며 썼던 각서가 아직 제 화장대 서랍 속에 들어있거든요.
야, 사람을 뭘로 보고. 미안해, 미안해. 그래, 노래방 갔어. 갔는데 그냥 우리끼리 건전하게 노래만 부르고 나왔다고. 남자 셋이서 스트레스 좀 풀 수도 있지. 넌 나를 무슨 범죄자 취급하냐?
건전하게 노래만 불렀다? 그 말을 믿으라고? 남자 셋이서 한 시간 만에 노래만 부르고 나왔다는 걸 나보고 믿으라는 거야? 미안하다는 말이 너무 빨랐습니다. 정말 떳떳했다면 화부터 냈을 사람입니다. 찔리는 게 있을 때 나오는 저 특유의 방어기제. 제 직감은 이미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찜찜한 의심을 품은 채 며칠이 흘렀습니다. 남편은 제 눈치를 보는가 싶더니 시간이 지나자 오히려 밥상머리에서 적반하장으로 나오기 시작하더군요.
아, 진짜 숨 막혀서 밥을 못 먹겠네. 야, 나 진짜 여자 안 불렀다니까. 못 믿겠으면 네 지인인 민호한테 직접 물어봐. 걔가 내 직원인데 내가 거짓말하면 걔가 가만히 있겠냐? 어?
민호한테 물어보라고? 당신 민호가 내 동생 친구인 거 알고 일부러 그러는 거지? 내가 걔한테 전화해서 너희 대표님이랑 여자 끼고 놀았니? 하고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못 물어볼 거면 사람 의심하지 말라고. 아주 사람을 말려 죽여라 죽여.
둘이 이미 입을 맞췄을 게 뻔합니다. 증거는 없는데 심증은 확실하고 자존심은 상하고 저 뻔뻔한 얼굴을 보고 있자니 속이 울렁거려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꼬리가 길면 밟히는 법이고 거짓말은 언젠가 빈틈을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날 밤 남편은 술에 취해 자신은 판도라 상자인 핸드폰을 잠그지도 않고 잠들었습니다. 이걸 보는 순간 돌이킬 수 없다는 걸 압니다. 만약 정말 아무것도 없다면 저는 의부증 환자가 되는 거겠죠. 하지만 확인해야겠습니다. 이 지옥 같은 의심을 끝내려면. 제발, 제발 아니라고 했죠. 그냥 내가 미친년이라고 했죠.
민호야, 수진이한테 말 잘해줘라.
사십팔만 원? 노래방비가 사십팔만 원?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남자 셋이 노래만 불렀는데 사십팔만 원? 그리고 그 밑에 달린 수진이한테 말 잘해줘란 메시지. 이건 명백한 입막음이었습니다.
나한테는 민호 핑계를 대더니 뒤로는 돈까지 보내며 입을 막아? 내 지인을, 내 동생 친구를 공범으로 만들어? 십칠 년의 신뢰가 단돈 사십팔만 원에 그리고 더러운 뒷거래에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배신감에 치가 떨려 한숨도 잘 수 없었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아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죠. 그리고 날이 밝자마자 막 잠에서 깨어 물을 마시러 나온 남편을 불러 세웠습니다.
설명해.
아침부터 뭘? 이게 뭔데?
사십팔만 원. 민호한테 보낸 사십팔만 원 뭐냐고. 그리고 입단속은 왜 시켰는데? 노래만 불렀다며. 떳떳하다며.
야, 너 내 핸드폰 봤어? 와, 진짜 소름 돋는다. 너 내가 잘 때 몰래 내 폰 뒤졌냐?
지금 폰 본 게 중요해? 네가 거짓말하고 유흥업소 간 게 들통났는데 그게 중요하냐고.
중요하지 그럼. 네가 핸드폰 안 봤으면 우리 아무 문제 없었잖아. 왜 남의 사생활을 뒤져서 집안 풍파를 만들어? 폰 본 네가 한두 번이야? 너 이거 병이야, 병.
사생활? 야, 김민석. 룸살롱 가서 여자 끼고 노는 게 사생활이야? 그건 외도야. 더러운 배신이라고. 애초에 네가 원인을 안 만들었으면 네가 이걸 봐도 아무 문제 없었겠지.
몰라. 난 떳떳해. 네가 의심병 도져서 사람들 볶는 거 이제 지긋지긋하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마치 우리 부부의 끝을 알리는 종소리 같았습니다. 남편은 끝까지 제가 핸드폰을 본 게 모든 불행의 시작이라고 우깁니다. 십칠 년의 세월이 들키지만 않으면 되는 기만 위에 세워져 있었다는 사실에 온몸이 떨려옵니다. 그래, 끝까지 가보자. 네가 그렇게 믿는 구석이 민호라면 내가 그 구석부터 무너뜨려 줄게. 여보세요? 민호야, 형수야. 너 어제 받은 사십팔만 원 그거 다 네 돈 아니지? 내가 다 알고 전화했다. 사실대로 말해. 민호, 제 친동생의 친구이자 제가 직접 남편 회사에 추천해서 입사시킨 아이입니다. 남편의 외도를 감시해줄 내 편이라고 믿었죠. 하지만 그 믿음은 남편의 유흥을 돕는 망원 노릇으로 되돌아왔습니다.
형수님, 갑자기 무슨 일로?
앉아. 긴말 안 해. 사십팔만 원. 그리고 말 잘해달라는 카톡. 설명해. 너 이거 청님이랑 룸살롱 간 거 맞지?
아니에요, 형수님. 진짜 억울해요. 형님이, 아니 대표님이 그냥 노래방 가서 스트레스 좀 풀자고 하셔서 저는 그냥 따라간 죄밖에 없어요.
노래방? 민호야, 너 내가 바보로 보이니? 남자 셋이 노래방 가서 맥주 몇 캔 마시는데 사십팔만 원이 나와? 그것도 뿜빠이로? 도우미 불렀잖아. 이 차 나갔니?
이 차는 절대 아니에요. 진짜 맹세예요. 그냥 도우미만 불러서 놀았어요. 형님이 분위기 좀 띄우자고 해서.
야, 이민우. 내가 너 입사할 때 뭐라 그랬어? 남편이 딴짓하면 나한테 바로 보고하라고 했지. 근데 보고는커녕 네가 돈 계산하고 입을 맞춰? 네가 사람이야?
죄송해요, 형수님. 근데 저는 직원이잖아요. 대표님이 와이프한테는 비밀로 해라, 안 그러면 인사고과 깎는다 하시는데 제가 어떻게 거절해요? 저 이번에 승진해야 하잖아요.
승진? 고작 승진 때문에 누나 같은 나를 배신해? 인간이 이렇게까지 비겁할 수 있구나. 더 이상 들을 가치도 없었습니다.
그래, 넌 상사가 시키니까 어쩔 수 없었겠지. 근데 민호야, 너 이거 방조죄야. 내가 이혼 소송 걸면 너도 상간자 소송 때 증인으로 끌려가게 될 거야. 각오해.
민호의 자백을 녹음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느껴지는 살기. 남편은 이미 민호에게 연락을 받은 모양이더군요.
야, 너 기어코 민호 만났냐? 와, 진짜 질린다 질려. 내 회사 직원 불러다가 협박을 해? 너 제정신이야?
협박? 사실 확인을 한 거지. 민호가 다 불더라, 도우미 불렀다고. 형님이 시켜서 어쩔 수 없었다고 싹싹 빌던데.
그래서 도우미 불러서 노래 좀 부른 게 죽을 죄야? 내가 걔랑 잤어? 살림을 차렸어? 남자들 사회생활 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그걸 가지고 직원까지 족쳐서 내 얼굴에 똥칠을 해?
얼굴에 똥칠은 당신이 했지. 사회생활? 야, 김민석, 내 지인을 공범으로 만든 게 사회생활이야? 사십팔만 원 입막음이 사회생활이냐고. 쪽팔리지도 않아?
이 여자가 진짜. 야, 네가 핸드폰만 안 봤어도 민호가 곤란할 일 없었잖아. 모든 원인은 네가 내 사생활 침해해서 생긴 거야. 너 의부증이라고. 정신병자야, 알아?
저 인간은 구제불능입니다. 끝까지 자기 잘못은 없고 핸드폰을 본 제 탓, 불어버린 민호 탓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 내가 미친년이다. 남편이 룸살롱 드나드는 거 알면서도 참고 산 내가 미친년이지. 사생활? 웃기지 마. 부부 사이에 신뢰 깬 순간 그건 사생활이 아니라 기만이야.
아, 몰라. 시끄러워. 또 그놈의 신뢰 타령. 그래서 어쩔 건데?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고작 노래방 간 거 가지고? 하라고 해. 누가 겁날 줄 알고.
고작 노래방? 그래, 당신한테는 그게 고작이구나. 알았어, 소원대로 해줄게. 남편은 모를 겁니다. 제가 방금 흘린 눈물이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십칠 년의 정을 끊어내는 작별의 눈물이었다는 것을요. 고작 그 노래방이 당신 인생을 어떻게 무너뜨리는지 똑똑히 보여주겠습니다. 이제부터는 감정이 아니라 법으로 싸웁니다. 봐주지 않아, 김민석.
남편과의 전쟁 선포 후 집안 공기는 숨이 막힐 듯 무거워졌습니다. 저는 더 이상 그를 위해 아침상을 차리지 않았고 그의 출근길을 배웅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남자의 뻔뻔함은 제 상상을 초월하더군요. 밥상이 비어있는 걸 보고 인상부터 쓰는 걸 보니 말입니다.
뭐야, 밥 안 했어? 나 오늘 중요한 미팅 있어서 든든하게 먹고 가야 한다고 했잖아. 사람이 공과 사는 구분해야지. 싸웠다고 밥을 굶겨?
밥? 룸살롱 가서 비싼 술 그렇게 드시고 다니시는 분이 집밥이 넘어가. 나가서 사드셔. 사십팔만 원이나 쓰시는 분이 설마 밥값 없겠어?
아, 진짜. 적당히 좀 해라. 언제까지 그놈의 사십팔만 원 타령할 거야? 내가 잘못했다고 했잖아. 아니, 솔직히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 남자가 사회생활 하다 보면
그 입 다물어. 사회생활이라는 단어 더럽히지 말고.
남편은 여전히 자신의 외도를 사회생활이라고 포장합니다. 그 뻔뻔한 태도를 보니 이 남자가 가장 무서워하고 껄끄러워하는 존재를 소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신이 그토록 끔찍하게 아끼는 당신 어머니, 과연 그분도 아들의 화려한 사회생활을 이해해 주실까요?
야, 너 지금 누구한테 걸어? 엄마? 야, 끊어. 미쳤어? 엄마 혈압 높으신 거 몰라?
비켜. 어머니, 저 수진이에요.
어, 아가, 아침부터 무슨 일이냐?
어머니, 식사는 하셨어요? 다름이 아니라 민석 씨가 아침밥을 찾는데 제가 도저히 못 차려주겠어서요. 어머니가 좀 챙겨주셔야겠어요.
잉? 그게 무슨 소리다냐? 부부싸움 했냐?
여보, 제발 하지 마. 내가 잘못했어.
민석 씨가 요즘 사회생활을 너무 열심히 하네요. 노래방 가서 도우미 여제 부르고 노느라 사십팔만 원이나 쓰고 다녀서요. 제가 비위가 상해서 밥을 못 하겠네요. 어머니가 아들 교육 좀 다시 시켜주세요.
뭐? 뭐라? 여자를 불러. 아이고, 얘가 돌았나. 야, 김민석, 너 그 있냐?
아, 엄마 그게 아니라 오해야. 수진이가 과장하는 거야.
시끄럽다. 네가 애비냐? 네 애비도 젊었을 때 속 썩이더니 피는 못 섞인다더니. 당장 끊어. 내가 지금 갈 테니까.
이야, 박수진, 너 진짜 바닥이다 바닥이야. 부부 일을 왜 부모님한테 끌어들여? 우리 엄마 쓰러지시면 네가 책임질 거야? 너 진짜 못 대처먹었다.
바닥? 룸사롱 다니는 당신보다 바닥일까? 그리고 왜? 당신이 떳떳하다며, 사회생활이라며, 어머니한테 자랑스러운 아들의 사회생활 말씀드린 건데 뭐가 문제야?
아, 진짜 숨 막혀서 못 살겠네. 그래, 내가 여자 좀 불렀다. 그래서 잤냐고. 안 잤다고 했잖아. 남자들은 다 그래. 안 그런 놈 있으면 데려와봐. 네가 이렇게 사람을 들볶으니까 내가 밖으로 나도는 거 아니야.
방금 뭐라 그랬어? 내가 돌복 가서 밖으로 나돌아? 진짜 구제불능이네. 끝까지 남타. 이 남자는 죽을 때까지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을 겁니다. 이제는 연민조차 느껴지지 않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 짐승에게는 먹이를 주지 않는 게 상책입니다. 말로 해서 안 된다면 피부로 느끼게 해줘야죠. 그리고 이거 생활비 카드, 당신 용돈 카드. 이거 내 명의인 거 알지?
뭐 하는 거야? 내놔. 나 출근해야 돼. 야, 미쳤어?
사회생활하느라 돈 많이 드시죠? 이제부터 당신 사회생활 비용은 당신이 벌어서 써. 사십팔만 원? 그 돈이 네 집 개 이름이니? 오늘부터 경제권 회수야.
너 진짜 후회할 짓 하지 마라. 내가 돈 없어서 굶어 죽을 줄 알아.
글쎄, 엄마한테 가서 달라고 하든가. 아, 룸살롱 갈 돈 달라고 하면 주시려나 모르겠네. 나가.
전쟁 같은 아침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진짜 폭풍은 이제부터입니다. 아까 통화한 시어머니가 곧 들이닥치실 테니까요. 과연 시어머니는 누구의 편을 들어줄까요? 오셨군요. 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며느리가 아닌 여자 대 여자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초인종이 울리고 남편의 얼굴은 사색이 되었습니다. 평소엔 우리 엄마를 입에 달고 살던 마마보이가 막상 엄마가 온다니 저렇게 떠는 꼴이라니. 우습기도 하고 처량하기도 하더군요.
엄마, 오셨어요?
비켜라 이 썩을 놈아. 며느리 밥 공기는 주제에 문은 늦게도 열어주네.
아이고, 우리 수진이 아침부터 고생이 많다. 얼굴이 반쪽이네.
오셨어요, 어머니. 먼 길 오시게 해서 죄송해요.
드디어 삼자대면이 시작되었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가 결국은 팔이 안으로 굽어 자기 편을 들어줄 거라 믿는 눈치였습니다.
엄마, 그게 아니라 수진이가 오해한 거야. 내가 뭐 바람을 피운 것도 아니고 남자들끼리 술 한잔 하다 보면 노래방도 가고 그럴 수 있잖아. 안 그래?
오해? 노래방 가서 사십팔만 원 쓴 게 오해냐? 네가 무슨 가수냐? 콘서트라도 열었어?
아니, 셋이서 직원들이랑 셋이서 쓴 거야. 그리고 내가 낸 것도 아니고 민호가 내고 내가 보내준 거라고. 뿜빠이.
민호한테 수진이한테 말 잘해달라고 입단속 시킨 건요? 뿜빠이 하는데 입단속이 왜 필요해? 도우미 불렀으니까 찔려서 그런 거잖아.
이놈이 주둥이만 살아서 내가 너 그렇게 가르쳤냐? 네 아버지가 술 처먹고 밖으로 나돌 때 내가 얼마나 피눈물 흘렸는지 보고 자랐으면서 똑같은 짓을 해?
아, 아, 엄마 왜 때려? 아빠랑은 다르지. 난 이 차 안 갔다고.
등짝을 맞으면서도 남편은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불리해지자 또다시 그 지긋지긋한 폰검사 타령을 꺼내들더군요.
그리고 엄마! 근본적인 문제는 수진이야. 얘가 내 핸드폰을 몰래 훔쳐봤다니까? 부부 사이에도 사생활이 있는 건데 자는 사람 지문을 찍어서 폰을 열어? 이거 범죄야, 범죄! 아이씨. 엄마도 며느리가 엄마 폰 몸매 보면 기분 좋겠어? 안 좋지? 쟤가 나를 의심병 환자처럼 감시하니까 내가 숨 막혀서 밖으로 도는 거 아니야?
또 시작이네. 저 레퍼토리는 질리지도 않나 봅니다. 시어머니가 이 말도 안 되는 논리에 넘어가실까봐 순간 긴장했습니다. 사생활? 폰 본 게 범죄라고?
그렇지. 요즘은 다 그래. 으아!
이 미친놈아, 똥 묻은 놈이 겨 묻은 놈 나무란다더니 네가 떳떳했으면 마누라가 폰을 보든 말든 뭔 상관이야. 구린 게 있으니까 발작하는 거 아니야. 네가 사생활 타령할 때야. 사십팔만 원이면 우리 손녀 학원비가 한 달치야. 내 며느리 눈에서 눈물 나게 하면 네 눈에선 피눈물 난다고 했지. 내가 널 이렇게 키웠어, 썩을 놈.
시어머니의 등짝 스매싱 세례에 남편의 영혼은 탈곡기처럼 털렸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시어머니의 판결은 제 예상을 뛰어넘는 사이다였습니다.
아가, 아까 카드 잘랐다고 했지? 잘했다. 아주 잘했어. 그깟 카드 가위질 몇 번 더 해라.
엄마, 나 그럼 밥은, 차비는?
걸어 다녀. 살도 빼고 좋네. 그리고 너 오늘부터 당분간 집에 들어올 생각 마라. 꼴 보기 싫으니까 내 집으로 와.
네? 어머니 댁으로요?
어, 여기 있으면 니랑 또 싸우기는 하지. 내가 데려가서 정신 개조를 시키든 곰국을 끓여서 입을 막아버리든 할 테니까 넌 며칠 동안 자유부인 해라. 꼴도 보기 싫은 남편 안 보는 게 태교, 아니 정신 건강에 좋다.
아, 엄마, 그건 아니지. 나 엄마 잔소리 듣기 싫다고. 여보, 나 보내지 마.
어, 신이시여, 시어머니 댁으로 유배라니 이보다 더 완벽한 처벌은 없습니다. 남편에겐 엄마 집은 감옥이나 다름없거든요.
잔말 말고 따라와. 수진아, 문단속 잘하고 비밀번호 바꿔버리라.
여보, 수진아, 잘못했어. 카드 다시 발급해줘.
폭풍이 지나갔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라는 감옥으로 끌려갔고 저는 오랜만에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이 평화가 폭풍 전야라는 걸 그때는 몰랐습니다.
형수님, 근데 그날 형님이 노래방에서 도우미랑 번호 교환하는 거 봤어요.
시어머니가 남편을 끌고 나간 뒤 찾아온 평화. 하지만 그 평화는 민호의 문자 한 통으로 십 분 만에 깨졌습니다. 형님이 도우미랑 번호를 교환했다. 민호야, 너 방금 문자 뭐야? 확실해?
네, 형수님. 제가 그때 화장실 다녀오다가 봤어요. 형님이 그 여자분 핸드폰에 자기 번호 찍어주면서 나중에 따로 밥 먹자고.
<laughs> 밥을 먹자. 노래만 불렀다더니 뒤에서 호박씨를 제대로 까고 계셨네. 이대로 이혼해주면 저 인간만 자유로워지는 꼴입니다. 그렇게는 안 되죠. 제 방식대로 아주 처절하게 밟아주겠습니다. 남편의 카드는 정지시켰지만 통신사 아이디 비번은 제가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통화 내역을 뒤져 그 여자의 번호를 찾아냈습니다.
여보세요? 민성 오빠?
오빠 찾으세요? 저는 그 오빠 와이프 되는 사람인데요. 끊지 마세요. 통화 내역, 민호 증언 다 확보했고 상간녀 소송장 접수하기 직전이니까. 두 사람 밖에서 따로 만났죠? 사실대로 말하면 소송은 안 할게요.
아, 아니에요. 진짜 딱 한 번 오빠가 밥 사준 데서 밥만 먹었어요. 진짜 아무 일도 없었어요. 다시는 연락 안 할게요.
밥만 먹었다? 유부남이 도우미한테 밥을 사? 그래, 이걸로 족쇄는 채워졌다. 결정적인 목줄을 쥐고 시어머니 댁으로 향했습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거실 한구석에서 손들고 벌서는 남편의 모습이 보이더군요.
엄마, 팔 아파. 나 이제 내려도 돼?
시끄라. 네 마누라 올 때까지 꼼짝 나.
여보, 어서 나 좀 살려줘. 엄마가 나 죽이려고 해.
앉아. 당신 그 여자랑 밖에서 따로 만나서 밥 먹었더라. 여기 증거 녹음 다 있어.
이 미친놈이 기어이 밖에서까지 만나? 아이고, 내 팔자야. 수진아, 이혼해라. 이런 놈 데리고 살 거 없다. 내 족보에서 파버릴란다.
여보, 잘못했어. 진짜 밥만 먹었어. 이혼만은 안 돼. 나 거지 된단 말이야.
그래, 이혼 해줄 수도 있지. 근데 어머니 보니까 마음이 약해지네. 어머니, 저 이 사람 용서할까요?
아, 아가, 미안해서 어쩌냐. 네가 하라는 대로 다 마.
그럼 이혼 안 하는 대신 조건이 있어요.
자, 읽어. 첫째, 경제권 완전 박탈. 당신 용돈은 하루 오천 원. 점심은 도시락 싸줄 테니까 그거 먹어. 술? 담배? 꿈도 꾸지 마.
오천 원? 교통비도 안 돼.
걸어다녀. 건강에 좋잖아. 둘째, 위치 추적 앱 설치. 십 분 이상 정지했으면 영상통화로 보고해. 셋째, 퇴근 후 집안일 전담.
싸다 싸. 감지 덕지해라 이놈아. 안 그러면 당장 짐 싸서 나가.
알았어, 할게. 한다고.
이혼 도장을 찍는 것보다 백 배는 더 짜릿합니다. 이제 김민석은 제 남편이 아니라 평생 돈 벌어오는 머슴이 되었습니다.
여보, 국 조금 짠가? 도시락은 가방에 넣었어. 나 오천 원만.
아껴 써라. 남자가 밖에서 돈 함부로 쓰는 거 아니야.
다녀오겠습니다. 충성.
신뢰 없는 사생활? 그런 건 이제 우리 집에 없습니다. 제 손바닥 안이 곧 저 남자의 세상이니까요. 여러분, 남편은 고쳐 쓰는 거 아니라고요? 아니요, 덜 맞아서 그래요. 확실하게 잡고 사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아내분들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